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
오늘은 황토벽돌 좀 보러 왔습니다. 황토벽돌이 건강에 좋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 공장에 와봤습니다. 온누리 황토 김제시 비닐하우스 안에 황토벽돌이 아주 많습니다. 야, 황토 흙이 아주 좋습니다. 충청도에서는 보기 힘든 황토 흙입니다. 아주 황토 흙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황토 벽돌입니다. 아주 멋지죠? 매끈매끈하고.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와 보니까 공장이 다른 곳과 비교해서 상당히 큰 편입니다.
네, 이게 요게 백이십짜리가 있고 내부도
이야,
네. 이제 그러니까 요새는 한 줄로 준공이 안 나와요. 네. 그렇다 보니까 외부 백이십짜리 놓고 가운데 단열재를 놓고 내부 백이십짜리.
황토 벽돌로 지은 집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요즘 황토 벽돌로 집 짓는 사람들이 많죠.
요거는 백오십짜리인데
강도 시험도
저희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 놓고 외부에 발수제를 뿌려줘야 돼요.
하는 곳이 있고,
흠뻑 뿌려주고 그다음에 이 년 뒤에 얘가 뭐가 문제냐면 이게 물에 담가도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
네.
음,
네, 네,
근데 겨울 같은 날 얘네가 물을 먹고 얼어버리면 이게 터져버리거든요.
네,
음,
그것 때문에 저희가 발수제를 많이 발라주고, 그리고 일반적인 시멘트 벽돌 그런 것들도 원래는 발수제를 발라줘야 돼요.
네, 네.
음.
음.
그런 것처럼 이게 유지보수를 위해서 이 년에 한 번씩 발라줘요.
코팅을 하라 이거죠.
예.
목재하고 똑같구만.
근데 코, 코팅이라기보다는 수용성으로 해가지고 얘네를 먹여가지고 이제 막을 형성하는 것이죠.
예. 기름, 기름 바르듯이 숨을 쉬게끔.
네. 네.
이거고, 이건 얼마씩이에요?
요 뒤에 보시면은 가격이 다 나와 있어요.
아, 그래요?
맨 뒷장에.
음,
네. 사이즈별로 해가지고 외부용은 백이십짜리밖에 없고요.
음, 음, 음.
이제 내부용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짜리가 있고 백오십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저기 황토방을 만드는 거예요.
내부용.
음.
그러니까 벽에 딱 붙여가지고.
아, 안에다가요?
네.
이게 인테리어용 벽돌.
이제 미리 지어진, 네.
음.
미리,
내, 아, 내부 인테리어용 황토, 황토벽 이거네요.
네. 그러니까 리모델링 할 때도 쓰이는 거죠.
음, 음,
석고 치는 거랑 비슷하네, 그럼. 예?
네, 이제 이게 저희가 두께를 최대한 줄이고 싶었는데,
음,
음,
이제 순수한 황토다 보니까 압축으로 나올 수 있는 최소의 두께가
음,
음.
요 팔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음, 음.
짧은 거 있잖아요.
야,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섞인 데도 있긴 있을 건데, 저희가 판 같은 경우에는 생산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황토판. 예. 음. 예.
그리고 저희 기계를 어떻게 또 이용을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는 뭘 더 넣어서 성분을 그런 거는 저희가 잘 모르겠고, 저희가 연구하고 실험 결과로 요, 요 정도 두께에다가,
예. 최대한도로 얇게 한 게 이 정도다.
네.
예.
그리고 황토판 같은 경우는 다른 데서도 많이 생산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 특색으로 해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대로 쭉 쌓은 다음에 바로 한지 벽지 바르면 마감이 되게.
예. 한 팔 센티미터 나오겠는데? 예. 어, 벽지를, 예.
네. 그리고 또, 네, 미, 매지 넣고 싶은 분들은 요 뒤쪽에
한지벽지?
예.
매지 자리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쌓, 쌓으면은 이런 데가 이제 매지 넣는
응, 응, 응.
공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지 안 바르면 못 드나? 그냥?
이제 얘 같은 경우는 한지를 발라야 돼요.
그러면,
흙이 떨어지니까 그렇지 뭐.
이제 흙이 안 떨어지는 방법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칸이 보이잖아요.
네, 예.
근데 이런 게 보기가 안 좋고, 이게 순수 황토다 보니까 이게 좀 약해요.
음,
그렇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한지를 발라줘야 되고, 저런, 예, 저런 저희 백이십짜리 내부 벽돌은 미장을 한 상태에서 그렇게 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벽지를 바-, 발라줘야죠.
한지로 잡아주라 이거구만. 음.
백, 백이십, 이게 백이십.
네, 생산해 놓은 거예요.
외부?
네,
이게 매끄러운 내부고, 이건 내부요?
네, 내부에.
이게 내부에 쓰는 백이십짜리구만.
내부, 내부.
네, 딱 보면은 외부 같은 경우 되게 단단해 보이는데 내부는 순수 황토다 보니까 봐도 좀 약해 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귀퉁이가 좀 나가고 그러는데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제 미장을 전제하에 하는 거죠.
아, 이것도 백이십, 백이십, 팔십.
네.
저게 더 약한가?
어떤 게요?
여기?
아무래도 내부는 다 약해요.
똑같지 뭐.
조금씩.
이거는?
얘 외부용이라 얘는 그래도 예, 어느 정도 강도가 나가죠.
세라믹을 좀 섞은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
음, 외부용이라.
얘 딱 놓으면은 돌처럼 톡톡톡 되는.
그래.
그러면 이, 이거 해놓고 발수 처리해야 되나, 이것도?
발수 처리해야지.
네, 외부는.
아,
목조주택, 그 오일 발라놓은 거하고 똑같지 뭐. 오일스톤 발라갖고서.
맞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해줘야지 이제 그래야 집이 오래 가거든.
엄청 많네, 벽돌이.
얼마나 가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반영구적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이제 뭐 나무집이나 안
계속 치워야
목조나 황토나
그러면은, 예, 관리를 안 해주면은 뭐 십 년 갈 것도 되게 짧아지고 그러더라고요.
이 년에 한 번씩은 발라줘야 돼.
예.
목조나 황토나. 게으른 사람은 목조나 황토 지면 안 돼.
그런 분들은 이제 시멘트 집이 제일 잘 어울리시죠.
예. 그러니까 아니면 쇠로 짓던가.
<laughs> 예, 맞아요.
<laughs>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다 이런 종류구나.
네. 요거 같은 경우가 편백가루가 들어간 벽돌인데 저희가 네, 같이 섞었는데 얘 같은 경우 이제 섬유질이다 보니까
아, 여기 벽돌 자체에 들어가 있구나.
응, 응.
이게 단열이 일반 벽돌보다 훨씬 더 좋아요.
음.
어, 저희가 일반 벽돌하고
각, 각 외부에다가 이렇게 해도, 하면은 색이 이거보다는 좀 덜하네.
안 되지, 외부에는.
외부는.
그리고 또 외부 미장을 하면 되긴 하는데 요새는 이게 벽돌 하나 가지고는 그 준공이 안 떨어져요.
안에, 안에. 음. 음. 아, 그래요?
예.
그래요? 왜?
그래가지고 저희가 내부 벽돌을 만든 이유가 그 옛날에는 저희도 그 요거보다 좀 두꺼운 벽돌이 있어요.
약하니까.
음, 음, 음,
백팔십짜리. 그거 벽 하나로 저희가 준공을 다 떨어뜨리고 외부 미장하고 내부 미장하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외부 벽돌이 이제 저희가 생산을 시작을 한 거예요.
음.
이게 중간에 단열재가 들어가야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토다 보니까 표준 시험 성적서가 그런 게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음, 음,
이것도 두 줄 쌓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그렇죠. 외벽 같은 경우에는 내부 한 줄 싸고 외부 한 줄 싸고.
음. 그래야 성인이 떨어지지.
예.
음. 그럼 중간에는 사이에 한 몇 센치 띄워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열재마다 좀 틀린데, 그렇지.
십 밀리미터.
십 센티미터?
네.
그 중간에 뭐 소금 넣고 숨 넣는 사람도 있고,
거기다가 네, 그거는 이제 단열재 원하시는 거 쓰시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수성 연질 폼이라고 그걸 채워 넣거나 아니면 열반사 단열재를 벽에 붙여가지고 중간에 이제 공간을 좀 띄워 놓고 그렇게.
예. 어, 예, 예.
열반사.
네.
그래야 단열이 좋아지니까.
네.
음.
그쪽에 중간에 단열을 해주고 그거에 대한 시험 성적서가 들어가야지 준공이 떨어져요.
예. 안에 들어오니까 공장이 크네.
요거요?
이, 이거 황토? 이거, 이거,
그 팔십짜리라고 하잖아.
요거 아까 요거 팔십짜리.
이거?
네.
응. 팔십.
네.
팔십이랑 여기서 여기까지 팔십이야.
네, 네.
팔십 밀리미터, 팔 센티미터.
이게,
아니요, 걔는 편백이 없어요.
음,
팔십짜리.
외벽, 외벽.
팔십 이거하고, 내부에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
외부는 단단한 걸로 해야지.
혹시?
내부에는 저희가 이제 황토벽돌 같은 경우에는 좀 건강에 좋으라고 하는데, 뭐 시멘트 성분이나 뭐 고화제나 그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황토벽돌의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거의 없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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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외부용 벽돌, 내부용 벽돌 저희가 나눈 거예요.
음.
응. 여기 뭐가 좀 들어갔나?
그러니까 그러죠.
들어갔으니까 단단하지.
예. 고화제라고 흑시멘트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 그랬으면은 저희도 뭐 외부용을 내부용 그런 것 상관없이 그냥 하나만 생산했을 건데,
음. 저 내부용하고 이거, 이게, 이게 내부용이라고 했나?
얘도 내부용이고요.
아까, 응, 인테리어.
얘는 인테리어나 그거 할 때 쓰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신축용.
어. 신축용.
예, 아니면 이제 벽이 좀 얇아서 좀 단열 좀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이제 벽에 딱 붙여서 쌓는 방법도 있고.
내부. 음.
팔십, 백이십, 백오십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 외부는 백이십 한 종류 있는 한 종류, 네, 백이십 한 종류.
여기 보시면은 종류별로, 예, 사용할 수 있는 두께랑 길이랑.
요거.
이것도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죠? 뭐, 이거 한지 바르야
그러니까 한지를 바르라고 하잖아.
네, 네.
되는 거 아니야? 한지 바르면 상관없나?
이제 한지 바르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막이 형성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결국 한지 바를 때 풀을 바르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한지 안 바르시는 분들은 그 뭐지 풀을 한번 바르라고 하셔요.
오케이.
그래, 그래야지 분진도 안 떨어지고 가루도 안 떨어지고.
아예 그러면은 황토를 한번 또 입히고 한지 발라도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렇죠. 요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미장을 한 상태에서 바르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저희가 사는 미장도 황토하고 모래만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아요.
음.
비상할 때.
네.
어, 그렇지.
예.
별로 상관없지.
이거는 안 해도 된다 이거지. 매끄러우니까.
그러니까.
한지 싫으신 분은 미장만 해놓고 거기다 이제 풀을 몇 번 발라주면은 안 떨어져 내려오고.
어. 인테리어.
예.
백이십 외벽 둘르고 팔십 밀리미터로 내벽 돌려도 이백 되니까 단열에는 문제 없을 거 아니야.
그럼 약해요.
약하다고?
네.
예.
얘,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벽을 딱 붙여서 하게, 하게끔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서 최소의 두께로 한 거거든요.
예. 음.
왜냐면은 이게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이게 넘어갈 위험이 있어요.
예, 그렇죠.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벽에 딱 붙인 상태에서 이제 벽하고도 싸움에서 또 잡아주고 그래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저 백이십하고 요것만 하다 보면 이게 좀 많이 위험해요.
음.
그 정도면 충분할 거 아니야, 단열, 그죠?
이십오 센티미터.
아니요, 저희 십 센티미터 정도죠.
그러니까 십 센티미터니까
삼백사십.
네, 저희가 사용하는 구조에서는 삼백사십 정도 벽 두께가 나요.
그 정도면 뭐 단열 괜찮지. 예.
저희가 네, 어,
하나씩만 적어요, 가서. 길려면 확인하고 해야지.
여기가 황토벽돌을 찍는 회사입니다. 김제시에 있는 황토벽돌 공장입니다. 잘 졌죠? 기둥을 세우고서 황토벽돌로 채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